자, 여기 장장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단 한 가지 전략만을 연구해서 억만장자가 된 남자가 있어. 이 남자는 트레이더들 중 보유 중인 사람이 몇 안 된다는 씨엠티 공인시장 기술자 자격을 보유 중이고, 이를 인정받아 공식적으로 미국의 일 티어 경제뉴스인 씨엔비씨에서 기술분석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데, 도대체가 어떤 매매 전략이길래 그가 성공한 트레이더로서 인정받을 수밖에 없었는지 궁금하잖여? 그럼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해보더라고. 자, 내가 일주일간 이 남자의 매매 전략을 통해 backtesting을 진행해본 결과 승률은 구십구 퍼센트, 수익률은 무려 팔백구십이 퍼센트, 엄청난 승률과 수익률을 자랑하는 매매 지표더라 이 말이요. 이 매매 지표를 개발한 이 남자의 정체는 바로 인도의 천재 트레이더 아시시 카얄이요. 아시시 카얄이 십 년이 넘게 연구한 매매 전략은 엘리엇 파동 매매 전략. 엘리엇 파동이란 주가는 특정 추세에 따라 순환하고 그 순환에는 일정 패턴과 비율 그리고 시간이 존재하며 그 순환은 반복된다는 시장 분석의 아주 기초적이자 대중적인 이론이잖요. 십 년 전 아시시 카얄은 이 엘리엇 파동의 가장 황금 비율과 패턴을 찾아내는 매매 전략을 개발해냈는데 처음에는 오류가 많아서 동료들에게 비웃음을 샀다고요. 여기서 오기가 생겨버린 이 사나이는 오 년 동안 심기일전해서 본인이 개발한 전략을 수정하며 단점을 보완했고, 마침내 완성한 이후에 본인의 매매 전략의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직업, 성별, 인종에 상관없이 초보 트레이더 육 인을 선발했어. 선발된 인원 중 프로그래머 한 명을 제외하면은 일반 회사원과 요리사 등등 투자와 전혀 상관없는 직종의 사람들이 대상이었고, 그들에게 인당 삼만 달러, 한화로 사천만 원 가량을 지급을 했어. 그리고는 지원받은 시드를 가지고 본인의 전략을 사용하게끔 교육했고, 그로부터 이 년 뒤 육 인의 총 수익률은 천구백칠십이 퍼센트, 무려 십억가량의 수익을 기록해내면서 아시시 카얄은 월스트리트에 본인의 이름을 제대로 각인시켜버렸다 이 말이지. 자, 그 후로 오 년이 지난 지금 그 육 인의 트레이더들은 이제 한 팀원이 돼서 함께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이 회사 웹페이지에서 본인들이 도움을 얻은 아시시 카얄의 매매 전략을 무료로 공유해주고 있는데, 이게 아쉽게도 메타포 외환거래 플랫폼에서만 호환이 되고 있어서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지표다 이 말이지. 자, 이쯤 되면 오늘도 내가 뭘 보여주려고 뜸들이는지 감이 좀 오고들 있어? 그래요, 바로 그거요. 오늘은 내가 아시시 카얄의 매매 전략을 사용하는 방법과 설정법, 실전 매매까지 내가 직접 전부 보여줄 거요. 내가 메타포 트레이더 플랫폼의 메타 에디터에서 아시시 카얄이 개발한 지표의 코드 소스를 가져왔고, 이걸 이제 국내 투자자들에게 비교적 익숙한 트레이딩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내가 지표의 코드 소스를 변환시켜왔다 이 말이지. 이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얼마나 높은 승률을 보여주는지 궁금하면 영상 끝까지 들여다봐야 쓰겠지. 자, 그 전에 여러분들 나한테 효줘야 할 게 하나 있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린다 이 말이요.
자, 식사들 하셨는가? 돈 버는 방법을 연구하는 수익 연구소 윤박사요. 오늘 알려줄 지표는 도입부에서 말한 것처럼 인도의 천재 트레이더 아시시 카얄이 머리카락을 제물로 바쳐서 만들어낸 엘리엇 파동을 기반으로 만든 이름하여 네오웨이브 네오파동 지표요. 자, 그런데 오늘 내용이 아무래도 기존 영상에 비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려운 만큼 이해만 한다면 더욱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어. 일단 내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볼 테니까는 잘 따라와 보더라고. 우선 오늘 알려줄 지표의 근간인 엘리엇 파동의 원리에 대해 이해를 좀 해야 하는데, 엘리엇 파동은 총 상승 파동 오 파동과 하락 에이비씨 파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속에는 중요한 규칙이 몇 가지가 있어. 우선 첫 번째 규칙은 상승 파동 형성 시에 긴 파동 이후에 짧은 파동, 다시 긴 파동, 다음 짧은 파동, 그리고 다시 긴 파동 순으로 구성이 되어야 한다는 거요. 자, 다음 두 번째, 그 파동 속에서 제삼 파동이 가장 긴 파동이어야 한다는 거고, 다음으로는 네 번째 파동은 첫 번째 파동의 고점보다 아래로 떨어져서는 안 돼. 이외에도 파동에 있어서 규칙이 깨진다면 파동 패턴 자체가 망가졌다고 봐야 하는 것이고 그에 맞게 대응해야 하는 거요. 자, 그래서 이 아시시 카얄은 이 복잡한 엘리엇 파동을 최대한 쉽고 정확하게 분석하기 위해서 이 네오파동 지표를 개발해낸 거다 이 말이지. 그럼 내가 실전에서 사용하는 걸 보여주면서 설명해 줄 테니까는 집중들 해보더라고. 우선 트레이딩 뷰를 켜봐야겠지. 자, 이렇게 네오웨이브 지표와 타임 사이클 지표를 설정을 해뒀는데 지표가 꽤나 복잡하게 생겼지. 근데 막상 쓰는 건 보기만큼 어렵지는 않어. 우선 가장 오른쪽에 지표에 보면 RSI, Stochastic, 씨씨아이, 볼린저밴드 등등 각종 보조지표들의 값을 입력해서 이 지표들이 매수세가 강하면 강할수록 아래에 푸른색으로 매수 신호, 매도세가 강하면 강할수록 아래에 붉은색으로 매도 신호가 나오는 거요. 이걸 통해서 진입 시점을 파악할 수 있고 아래의 숫자와 눈금자는 파동의 길이를 파악하는 지표요. 그리고 맨 뒤에 이치모쿠 구름대가 있는데 이건 장기적 스윙 트레이딩을 할 때 함께 사용하는 용도라서 지금은 시간 관계상 비트코인의 오 분봉으로 진행을 하니까 오늘은 사용하지 않을 거요. 자, 그럼 현재 자리가 긴 파동 이후에 짧은 파동으로 일 파와 이 파가 형성됐고 삼 파로 가려는 움직임을 확인해 볼 수 있어. 그리고 오른쪽 지표는 거의 모든 지표가 상승 추세를 나타내면서 강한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지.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 볼 거요. 스탑 로스는 직전 저점 부근으로, 손익비는 따로 설정하지 않고 상승 파동이 확실하게 끝나는 구간에서 익절해 줄 거요. 자, 그럼 어떻게 움직여 줄지 한번 지켜보자고. 자, 현재 자리에서 삼 파가 종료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으니 이 자리에서 익절해 줄 수 있어. 하지만 아직 지표 자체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오 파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꽤 높지. 그럼 일 차로 포지션 절반을 익절하고 추후 재진입해도 되고 그대로 포지션 유지해놓고 오 파가 확실히 끝나고 익절해도 돼. 나는 포지션 유지한 채로 기다려볼 테니까는 오 파까지 잘 나와줄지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 자, 지금 보면 일 파부터 오 파까지 네오 파동의 상승 오 파가 만들어졌어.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하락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 지금 자리에서 롱 포지션 전량 익절한 이후에 숏 포지션 타점이 나와주는지 좀 기다려보자고. 자, 현재 우측 지표가 하락 신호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지. 그리고 큰 문제없이 하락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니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 진입해 볼 거요. 스탑 로스는 직전 고점 부근으로, 이번에도 손익비는 따로 설정하지 않고 하락 파동이 끝나는 구간을 찾아서 익절해 보자고.
자, 지금 자리 보면 A 파동이 끝나고 B 파동이 나오려고 하니까는 이 자리에서 익절해주고 확실하게 C파까지 이어질 것 같다. 그럼 그 자리에서 재진입해볼 거요. 이해됐으면 파동을 이어가 줄지 한번 기다려보자고. 자, A 파동과 B 파동이 만들어졌고 C 파동까지 연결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 그리고 오른쪽 지표는 붉은색으로 매도세가 강함을 나타내주고 있어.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숏포지션 진입해보자고. 스탑 로스는 이번에도 직전 고점 부근으로, 익절은 이번에도 파동이 마무리되는 구간에서 익절해볼 거요. 그럼 마지막 파동까지 예상대로 움직여줄지 기다려보자고. 자, C파동이 종료된 것 같지? 이 자리에서 익절해주고 거래를 마무리해보자고. 자, 이렇게 네오파동 매매법으로 상승파동과 하락파동에서 총 세 번의 거래를 진행했고 세 번 다 좋은 손익비를 보여주면서 거래 마무리해줬어. 이 정도면 이 지표에 대한 설명과 정확도는 보여준 것 같으니까는 이제 이 지표의 설정 방법을 알려줘야 쓰겠지. 설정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트레이딩뷰 좌측 하단에 파인 에디터를 클릭, 다음은 여기 작은 화살표를 눌러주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 다음은 옆에 인디케이터를 클릭해주고 이제 내가 변환시켜온 이 지표 코드 소스를 전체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해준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설정되는 거예요. 자, 근데 내가 영상 처음에 말했다시피 아시시카얄이 개발한 이 네오 파동 지표 자체가 메타포 외환거래 플랫폼에서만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공유되는 외환거래 플랫폼인 메타포 플랫폼의 메타 에디터에서 네오 파동 지표의 코드 소스를 트레이딩뷰 버전으로 변환을 시켜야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코딩을 할 줄 모르면 나한테 지표를 공유받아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개발한 것도 아니잖여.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전부 무료로 공유해 줄 거니까는 걱정하지들 말고, 지표는 내가 내 트레이딩뷰 커뮤니티에 우리 구독자들한테만 공유해 주려고 이렇게 비공개로 올려놨어. 내가 올려놓은 이 비공개 지표를 어떻게 공유받냐? 이전 영상 본 사람은 알겠지만은 원래는 이렇게 지표를 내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올려뒀었잖요. 이? 그런데 영상을 올린 이후에 이렇게 잘 쓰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각종 에러가 뜬다거나 적용이 안 된다거나 뭔가 설정값이 안 맞는다는 댓글들이 너무 많이 달린 걸 볼 수 있지? 내가 처음에는 시간 될 때 이렇게 해결 방법을 알려줬는데 말이요. 이게 하나하나 일일이 해주기에는 애로사항을 얘기하는 댓글들이 너무 많기도 하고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해야 되니까는 슬슬 피곤하더라 이 말이요. 그리고 또 이렇게 공개적으로 지표를 공유하다 보니까 지표를 무분별하게 가져다가 나를 사칭해서 내 구독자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아주 천하의 몹쓸 후레자식들이 있더라고. 이렇게 명함까지 등록해서 보내면서 못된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디 제기를 실제로 피해를 당한 구독자가 발생하고 있다 이 말이요. 이러한 피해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표를 기존처럼 공개적으로 공유하지 않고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은 댓글에 달아놓은 내 카톡으로 지표 알려달라고 하면은 비공개 라이브 방송으로 세팅 방법과 오류 해결까지 한 번에 알려줄 거요. 비공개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려면은 현재 보고 있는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구독자라고 남겨놓고 고정 댓글에 있는 내 카톡으로 필요한 지표의 이름과 유튜브 닉네임을 알려주면은 카톡과 댓글을 대조해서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한 이후에 구독자로 확인이 되면 라이브 방송을 시청할 수 있게 안내해 줄 거요. 필요한 게 있으면 이제 여기로 연락들 하던가 말던가 알아서들 하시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들 항상 안전하게 투자들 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지표 있으면 내가 한가할 때 알려줄 테니까는 내 영상을 계속 찾아서 보던가 말던가 그건 알아서들 하시고, 영상 구독 좋아요 안 눌렀으면 그건 한 번씩 누르고 가셔라 이 말이요.